시청자 여러분, 지금 보시는 사진이 영동고속도로 양지 아이씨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양지 아이씨 사거리 코너에 저의 사무실인데, 자, 그래서 저의 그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저의 사무실을 보여드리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양지 아이씨에서 십칠 번 국도 도로가 있습니다. 그 도로가 이제 반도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개발과 함께 육 차선으로 확장이 되는데, 이 도로가 지금 보시는 이 도로가 바로 그 상습적인 정체 구간이 되겠습니다. 앞으로는 이천이십사 년도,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반도체 원삼 에스케이 개발로 인해서 더욱더 아마 지체 현상이 일어날 걸로 예상이 되는데, 그래서, 어, 용인시와 또 도로공사 측에서는 여기를 지금 쌩쌩 달리고 있는 모습이 보이지만은 출퇴근 시간에는 여기가 굉장히 혼잡 구간, 병목 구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도로를 육 차선으로 확장을 한다는 건데, 지금 현재 좌우로 지금 영동고속도로 나와서 이 앞으로 쭉 가는 방향으로 보다 보면은 이게 바로 그 백암 쪽으로 가면서 생거 진천 사후 용인이라고는 진천 방향으로 나가는 도로가 되겠습니다. 여기가 도로가 지금 좀 넓게 육 차선 같이 보이긴 하지만 실제적인 것은 사 차선이거든요. 이 사 차선을 그 육 차선으로 그 늘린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, 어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이러한 도로 관계를 부동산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도로 관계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건데, 어 십칠 번 도로의 그러한 육 차선 확장과 함께 왼쪽으로 가면은 양지 면사무소, 양지 읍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쪽에도 남곡리 쪽으로 가는 도로 확장과 더불어서, 자, 지금 다시 한번 영동고속도로 양지 아이씨 그 바로 인터체인지 톨게이트가 지금 보이고 있고요. 자, 우측으로 가면은 이제 이천 쪽으로 가는 방향이고, 앞으로 지금 여기 보시는 이 사진의 뒷모습 정도도 여러분들이 부동산 투자를 생각하신다고 한다면은 상당히 관심을 가져야 될 땅이 되겠습니다. 어, 종중 땅 한 십여만 평이 있는데, 이게 바로 자연녹지 부분으로서 앞으로 양지가 개발이 되기 위해서는 거시적인 차원에서 여기에도 하나의 그 도시개발 계획으로서 택지 개발이 돼야만이 양지가 더욱더 살아나갈 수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양지아이씨에서 나와서 어, 지금 십칠 번 도로로 쭉 앞으로 나가면은 백암 쪽으로 향하는 이 좌우로 나가는 이 도로변에 지금 땅값 시세는 오백에서 칠백만 원 정도 한다는 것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.